그 전에 나오겠죠?
응.
오팔칠팔. 다 찍으셨나요? 머그컵 요정이 기다립니다.
아, 이미 열려있네.
시간이, 시간이 빠르고 이십이 초.
다섯 시 이십이 분. 오 번 A, B. 어.
이거 커피 있다. 나도 엄마 보내줘야지. 완전 예쁘다. 여기서 건너야겠다.
음. 너무 예쁘다.
하늘이 진짜 파랗게 나온다. 가자.
음, 예뻐.
홀로 탑승할 준비를 한 승현이. 나는 무서워서 못한다.
이 근처에 혹시 가다가 땡겼는데
아추.
저거 돌 때가 진짜 리얼 개무서워. 갑시다. 아, 영어 진짜 개무서워. 개 짧은데 이건. 너 그거 브이로그도 안 할 거면서 그만 찍어.
여기 약간 그늘 같다.
헤르미는 계속 생겼지, 계속.
이걸로 해볼래?
이건 뭔데?
그냥 카메라.
아, 어? 됐네.
그러게.
내 손에. 위기 상황. <laughs>
낙오 브이로그. 아무것도 없으면 저기 탐라, 탐라 숙박업소에 가서 <laughs> 자자. <laughs> 물어보자, 방 있냐고.
전혀 예상치 못한 우리의 여행 전개.
나는 인신매매 당하러 가는 줄 알았잖아. 음지마을.
근데 이름이 너무 이상하다. 음지마을, 양지마을. 그래도 음지마을 다음에 양지마을 있는 게 어디니? 음지마을에서 끝날 수도 있잖아.
그니까.
음지마을, 중지마을도 아니고 음지마을과 양지마을. 아, 제발 픽업 기사님 와주세요.
너무 추워.
택시가 없어 진짜.
그 여기, 여긴 택시 다닐 데가 아니라니까. 여기 이름 깡촌이야, 깡촌. 아니, 무슨 이름이 노동이야? 논현동, 뭐 삼성동, 노동. 이런.
어, 택시다.
아, 저거 차, 찾는 있는, 있는 차. 아, 추워. 아, 추워. 자, 다음 방송은 히치하이킹 방송이 아니길. <laughs>
픽업 차량이 어서 오길 바라며. 바이.
근데 바다 쪽이라 더 추운 것 같아.
음.
바다 냄새 나지?
바다 냄새가 나냐고?
이번 정류장은 신갈입니다. 다음은 덕동교입니다.
이게 죄송한데
다보탑? 똑같아.
저기 나가면 아까 지금
이게 만 삼천 원이면 진짜 싼 거다.
그 누구지 한별이 맞고 왔는데 봤어.
알차게 먹었다. 나도. 근데 나 원래 주말에 먹었거든. 근데 참 이 약속 많이 잡았어, 일요일에. 그리고 친구 보고 뭐 안 약속하니까 그 토요일에 뭐 꼭 가줄래? 걔랑 원래 책 보러 책 그거 보고서 책 봐야지 생각했거든. 근데 그러다가 갑자기 뭐 수요일인가? 아, 목요일 날에 그 뭐.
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the train.
너 지하철 타고 가지?
음.